고급 간식 세트 탑삼 각양각색의 간식들로 색다른 시간 경험하기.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상주 울음뚝곶감 건시 선물 세트가 그렇게 맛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 냉동 보관이라 신선도 걱정 없고 보자기로 예쁘게 포장돼 있어서 선물용으로 딱임. 곶감이 달달하고 말랑말랑해서 먹자마자 입안에서 녹아내림. 명절 선물로도 좋고 가족들과 나눠 먹기에도 가성비 최고. 배송도 빠르게 와서 너무 만족스러움. 달콤함에 중독될 것 같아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겐츠베이커리 상투과자 세트가 이렇게 알차다니. 칠 종 구성에 일 점 영삼 킬로그램이면 완전 대박임. 상투과자부터 쌀카스테라 더블 브라우니까지 다 들어있어서 다양하게 맛볼 수 있어. 냉장 보관이라 신선도 걱정도 없고 선물 포장에 쇼핑백까지 포함이라 선물하기에도 딱임. 포장도 깔끔해서 선물할 때 민망하지 않아 좋더라고. 선물을 준비할 시간 없을 때 완전 강추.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한스케익 마카다미아 넛 쿠키 세트라니 바로 가져와 봤음. 오리지널 커피 초콜릿 세 가지 맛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그날 기분에 따라 골라 먹는 재미가 쏠쏠하고 뉴질랜드산 고급 버터로 만든 쿠키라 풍미가 깊고 통 마카다미아가 아낌없이 들어가서 식감이 대박임. 고소한 맛과 깔끔한 단맛이 어우러져서 자꾸 손이 가는 맛. 쇼핑백도 포함되어 있어서 선물용으로도 딱인 듯. 티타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함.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